찬송가 73장입니다. 73장. 옛날 찬송가 똑같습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73장. 기도하는 마음으로 부르십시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는 구원 어디서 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지키시며 졸지도 않고 깨어 계셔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쉬지도 않고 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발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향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영혼 지키사 돌보시네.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죄로부터 영혼 무궁히 주 나의 출입 지켜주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5절로 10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5절부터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아멘. 우리 기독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믿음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구약은 하라, 하지 말라 이렇게 율법이 정해 있습니다. 600가지가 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믿으라 합니다. 믿으라. 이게 중요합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근데 오늘 본문 보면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사도들, 아포스톨로스, 주님이 불러서 하나하나 다 제자 삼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따라다닙니다. 그 믿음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속에 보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어떠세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질문을 주 앞에 기도로 믿음 좀 주세요. 믿음 좀 더 주세요. 믿음이 좀 컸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기도해 본 적이 있으세요? 우리가 잘 아는 신약과 구약, 이것은 바울 사도가 글을 써서 물론 예레미야 3장에 나오지만 33장에 나오지만 신약과 구약은 유대인들이 신약 성경이 나오니까 구약이라고 붙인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금도 이것을 타나크라고 합니다. 타나크. 유대인들은 성경을 타나크다. 그러니까 토라, 네비임, 우케트빔. 그게 타나크예요. 그 첫 자만 딴 거지. 근데 바울 사도라고 하는 분은 구약의 정통학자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당시에 바울 사도가 얘기할 때 그의 말을 거역하는 사람이 없을 만큼 그는 유태 문학과 유태의 신학과 유태의 모든 것의 최고의 권위자이에요. 최초의 살인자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가인과 아벨이 일어났던 것처럼 최초의 선교자 스데반 집사가 죽을 때 그 총책임을 누가 졌느냐? 그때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 발 앞에다 옷을 다 벗어놨습니다. 우리가 복음서에 볼 것 같으면 사도행전 5장에도 가면 그런 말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 물건을 팔아서 그 돈을 사도들의 발 앞에 놓니라. 발 앞에 놓는 게 많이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 그게 사법권이 있는 겁니다. 사법권이. 바로 내 모든 건 이 사람에게, 이 사람 권한에 둡니다. 그 소리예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가 죽을 때도 발 앞에 갖다 놨다. 그랬던 바울 사도가 대제사장의 공문을 받아가지고 다마스커스에 가다가 유대인들 잡으려고 해요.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변합니다. 그리고 도망갑니다. 지금도 다마스커스에 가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던 장소에 교회가 서 있고, 거기 들어가서 자기가 묵었던 것, 그곳에 지금 성찬상이 있는데 그것도 다 갈려서 무슨 뭐 캐토릭에 또 뭐 어디에 이렇게 해서 나눠서 지금 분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타고 내렸던 그 그릇들 그대로 모양을 해서 지금도 놔두고 있는데요. 거기서 그가 고민을 합니다. 예수. 자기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메시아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때려 죽이는데 앞장서서 자기 발 앞에 모든 옷을 거기다 벗어놨는데 바로 그분이 살아계시다. 내가 믿었던 그 주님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거기서 그의 생애가 바뀝니다. 뭐라고 바뀝니까? 믿음으로 바뀌어요. 그 믿음을 구약에서 찾아야 되잖아요. 어디서 찾습니까? 창세기 15장 6절입니다. 아브라함을 데리고 나가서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같이 네 자손이 되리라 할 때 아브라함이 믿음에 하나님이 의로 여겼다. 이겁니다. 이거 볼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어떤 행위가 일어난 거 아닙니다. 한 가지 그 마음속에 믿음이 생겼습니다. 바울 사도가 거기서 자기의 신학을 바꿉니다. 믿음이구나. 믿음이야. 그리고 아라비아로 3년 동안 가서 그의 믿음을 정리하고 돌아옵니다. 오늘 본문이 그겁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이 말 속에는 우리들이 믿음은 있습니다. 근데 조금 있습니다. 아주 조금 있는데 여기 좀 더해줘서, 예수님이 지금 믿음 가지고 뭐든지 행하는 걸 보니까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런 믿음이 없어요. 좀 더해주세요. 이 얘기입니다. 이건 뭘 얘기합니까? 믿음을 양쪽으로 생각을 했어요. 자기들에겐 조그만 게 있는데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오늘 우리는 그런 기도에 매달릴 데 없습니까? 주여, 믿음을 더 주소서. 이 본문같이 믿음 좀 더 달라고 매달립니다. 아니에요. 예수님 뭐라고 해요? 오늘 본문 속에 한마디로 말씀합니다. 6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어저께 설교했습니다. 겨자씨, 생명이 있는 거예요. 생명이 있는 씨. 지금 겨자씨보다 더 작은 씨가 있다고 하는 것이 학적으로 분명히 드러났지만 성경상에서 겨자씨는 세상에 제일 작은 것 중에 작은 것 표현할 때 겨자씨를 빌려서 썼습니다. 근데 여기는 후 불면 날아갈 만한 겨자씨. 그 겨자씨지만 거기가 생명이 있다면 그 뽕나무가 얼마나 합니까? 뽕나무 보셨죠? 뽕나무는 위에 있는 것보다 밑에 뿌리가 더 넓습니다. 그걸 다 뿌리채 봐서 바다에 던지오라 그래도 가겠다. 다른 복음서인 전부 산이라고, 산을 옮기리라 그렇게 돼 있어요. 뭐 이건 뭐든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믿음의 행위, 능력은 겨자씨만 하고 그보다 더 작아도 상관없는데 생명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양이 크냐가 아니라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이 생명이 어디서 시작돼? 이 생명이 어디서 시작돼? 이 생명 있는 믿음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습니까? 이게 우리에게 문제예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줄로 제가 믿습니다. 아멘 소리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예수님. 이건 듣고 싶어서 한 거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 아멘의 크기가 얼마나 합니까? 그 생명이 언제 들어왔습니까? 그 있는 거 감지가 됩니까? 오늘 이 얘기를 주님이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여기서 설명을 인간관계로 설명합니다. 종과 주인. 오늘 여기 나오신 여러분들 이 시간에 하나님의 사람들이지만 주님 앞에서는 주님과 나 사이는 분명히 주인이 되시는 주님을 내가 종으로 와서 섬기는 자세에 믿음이 있다면 이게 믿음의 시작입니다.
지금 우리 예수님이 주님이세요? 정말 주님이세요? 여기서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이 단어는 복음서 안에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사용된 단어인데 누가가 이렇게 썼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여짜오되, 가라사대, 이르시되 이렇게 써 있습니다. 성경에. 왜 이걸 썼어요? 말하면 그냥 나오는데 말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되는데 왜 성경엔 꼭 이르시되, 가라사대, 말씀하시되 왜 이게 써 있느냐고요? 예? 이게 왜 써 있느냐? 다른 책에는 없는데 여긴 그게 들었단 말이에요. 바울 사도 말하는데 가라사대, 이르시되 써 있어요? 이게 메시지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에 이 집의 종과 같이, 예수님이 종으로 얘기해요. 종과 같이 밭에 나가 일하라. 아내도 그 관계가 그래. 나가서 일을 다 해야 돼. 죽도록 이스라엘엔 땅이 없고 돌들 많기 때문에 수없이 곤란해야 땅 한 줌 나올 만한 땅을 확보하기 위해서 밤새도록 나가 일을 하고, 들어와서 지금 땀도 식지도 못했는데 식사 시간이 돼서 식사 다 준비해서 갖다 드리고, 그리고 잡수실 때까지 그 옆에 딱 서서 뭐 필요하세요? 더 필요하세요를 기다리고 있어. 무슨 명령만 떨어지면 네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 다 갖다 치웠어. 그 후에야 너 먹어라, 밥 먹어라. 그 후에 밥 먹어라 가서 그 말이 떨어지니 가서 먹었다. 그 얘기를 그렇게 했어요. 인간관계. 믿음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인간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무슨 말씀이시든지 가라사대, 이르시되, 그 입에서 떨어져서 나오셔 여짜오되 물어보고 보는 거예요. 지금 말씀하시면 아무 아이고 힘이 든데 좀 이따 하지요. 조금 후에 드시면 땀이라도 닦고 와서 드릴게요. 그거 없어요. 이르시되 예, 예란 말도 없어. 그냥 가는 거예요. 믿음은 순종이, 순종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든지 예, 아무 이유가 없어. 이렇게 이렇게 이러니 이렇구나, 이러니 이렇겠구나, 그러니까 들어야 되겠구나. 머리 돌아가는 시간도 있으면 안 돼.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는 주인과 종 사이와 같아서 모든 일을 다 하고 와서 힘들어 죽겠어도 내가 할 일은 마땅히 해드리기도 어떻게 살아야 되냐. 마지막 절에 결론을 했어요. 결론. 자, 결론 봅니다. 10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 다라고 하는 게 중요해요. 창세기 6장에 가면 노아가 복을 받았어요. 온 인류가 다 죽는 속에서 구원받았어요. 거기서 구원받은 이유는 하나예요. 노아에게 말씀하신 대로 다 준행하니라. 같은 구원이야. 여기 다. 믿음은 이유가 없어. 변명이 없어. 설명이 없어. 이해가 없어. 이걸 우리는 굴려대면서 그게 불신앙으로. 풍랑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께서 걸어올 때 베드로가 깜짝 놀라, 주여, 제가 가리니까 절도 뭐라고 하라고. 그래서 오거라. 그래 갑니다. 가다 빠졌어요. 그의 주님 뭐라 그럽니까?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냥 갈 걸. 풍랑을 보고 어이구 내가 이걸 어떻게 푹 빠져들어. 오늘 본문은 이겁니다. 예수님을 저보다 더 오래 믿으신 분들 계시는 분도 있겠는지 모르지만 제 나이만큼 저도 믿고 왔는데 이걸 어느 날이야 깨달았어요. 이걸 깨닫고 너무너무 기뻐서 이걸 꼭 전해야겠다. 여러분들도 예수님 믿고 왔지요? 믿음이 뭐예요? 생명이에요. 어디서 와요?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 그 말씀이 떨어지면 믿음이 자랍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 있는 종같이 이유가 없어. 주님은 주인이시고 나는 종 중에 종이고 이렇게 옆에 있다는 것만 해도 고마워. 아무개야 예 불러만 주셔도 고마워.
그 관계가 계속 연결돼. 주님 믿고 아멘. 속으로 아멘. 어느 날 이제 아멘에 대한 설교하는 날이 오게 되면 하겠는데 이 아멘은 모든 걸 다 귀한 살아있는 주님이 하신 메시지가 떨어져서 우린 주님을 본 적도 없어요. 영적으로 만나본 분들 계시지만 없는 분도 계실 거예요. 상관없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만 떨어지면 생명이고 그 생명이 있는 한 죽도록 Yes. 다 다 yes. 이것이 믿음이 큰 것이니 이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만물의 찌꺼기보다도 못한 저희들의 입술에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부를 수 있는 복 주셨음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어떤 어려운 말씀을 요구하시든지 아멘만 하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